2부 시작에 앞서 옆에 있는 재학생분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플러스대학 23학번 호텔외식경영학과 정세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플러스대학 23학번 뷰티디자인학과 서동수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 저희 그러면 이제 두 분과 함께 Q&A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단은 많이 질문을 해주신 것 중에서 학과별 수업을 어떤 요일에 하는지,
학과별 수업 같은 경우는 융합행정학과, 호텔외식경영학과, 그리고 비즈니스 컨설팅학과는 토요일에 수업이 있고요. 새로 신설된 학과인 미래인재학부도 토요일에 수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뷰티디자인학과는 월요일에 수업이 있고요. 나머지 ICT융합디자인학과는 평일 저녁 하루와 토요일 이렇게 주 2회 수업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시간표가 짜여지지만 개인이 어떻게 시간표를 짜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지만 이제 실제로 들어와 보시게 되면은 개인적으로 시간표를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수업 듣는 요일이 좀 달라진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평일과 주말에 이제 수업을 하게 되는데 이제 수업 시간대는 어떻게 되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일은 보통 퇴근 후 저희 오후 7시에 수업이 시작이 되고요. 주말은 시간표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오전 10시에서 6시 사이에 수업이 많이 진행됩니다. 학과와 좀 다르게 뷰티 디자인 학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월요일에 오전 10시에 보통 수업을 시작해서 오후 4시 아니면 5시에 보통 수업이 끝나는 편입니다.
저희 학교의 비교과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비교과 포인트가 어떤 건지 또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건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교과 포인트란 학생들의 비교과 영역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로 각종 비교과 활동과 연계, 산출하여 포인트를 지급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운영하는 스마트 자기관리 시스템에 들어가면 학습 역량 강화, 상담, 심리지원, 창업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재직자 전형의 학생들은 재직 확인이 되면 학기당 100포인트씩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특성상 아까 뭐 교학팀에서 정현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도 있고 지금 바로 얘기해 주신 것도 있는데 저희는 좀 특별하게 재직을 하고 있을 경우에는 학기마다 100포인트씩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총 800포인트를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졸업 시에 학위 명칭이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융합행정학과 같은 경우에는 행정학사 또는 법학사, 교육 과정에 따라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호텔 외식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사, 그다음에 뷰티 디자인학과 같은 경우에는 미용학사, 그다음에 비즈니스 컨설팅학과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학사, 그다음에 ICT 융합 디자인 같은 경우는 디자인학사, 그다음에 이번에 신설된 미래인재학부 같은 경우에는 공학사가 지어집니다.
저는 되게 신기했던 게 융합행정학과 같은 경우에는 행정학사 또는 법학사로 이제 교육과정 선택에 따라서 학위 명칭을 이제 다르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 부분도 되게 저희 학교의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질문 중에 또 하나가 있죠. 재직 여부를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원서를 넣으실 때 제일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제일 하나인데 혹시 지금 재직하고 계신가요, 세한 씨?
아니요, 저는 지금 재직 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재직을 하지 않고도 재직 의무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 다니는 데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석이 어려운 경우에 대체 방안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질문이 있으셨는데 저희가 이제 재직을 하면서 주말에 부득이하게 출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평일에도 늦게까지 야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원서를 넣어도 될지 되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출석이 어려운 경우 대체를 어떻게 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너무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요. 과도 다 다르고 강의를 해주시는 교수님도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인정을 해주실 거다 제가 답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 교수님도 직장을 다니신 경험이 있고 저희 사정을 이해해 주시기 때문에 교수님께 내가 처한 상황을 말씀해 드린다면 방안을 좀 마련해 주실 거고 상담도 도와주실 거기 때문에 입학하신 후 교수님께 한번 상세히 말씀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일곱 번째 질문인데요. 미래플러스 대학의 동아리 가능 여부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세현 씨 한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학교 중앙기구에서 운영하는 동아리가 있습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동아리에 가입 신청 후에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소규모로 진행하고 싶은 모임이 있다면 학과장님과 상의 후에 자체적으로 구성하여서 활동하시면 기후과 포인트도 수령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많이 질문하셨던 Q&A 답변을 드린 거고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퀴즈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총 5문제이고요. 댓글로 가장 먼저 남겨주신 분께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춰주신 분은 창을 캡처하셔서 미래피플 공식 인스타 DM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주 중으로 일괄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퀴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저희가 이미 설명하면서 다 드린 답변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한성대의 수시 접수 시작 날짜는 언제일까요? 저는 참 이 달을 좋아해요.
얼마 안 남았죠.
곧 오죠. 그쵸, 얼마 안 남았죠. 여름이 가고 이 날이 와야 저희가 좀 선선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바로 답변이 나왔어요. 뷰티수 1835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성대학교 미래플러스 대학은 재직 의무가 있을까요? 저희 아까 이미 세아님과의 티키타카 질문을 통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되게 빠르게 답변을 주시네요. 좋아요. 네, 좋아요. 화신님이 1등으로 답변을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들어주고 계셨나 봐요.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댓글 속도가 진짜 빠른데요.
네. 그니깐요. 되게 이런 거에 대해서 힘이 나네요. 저희 세 번째 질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024학년도 신설되는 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거 과가 처음에 신설되고 나서 들어가고 싶다. 이거 무슨 과지? 하고 커리큘럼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커리큘럼을 봤을 때 되게 유익한 과다. 지금 딱 현재 필요한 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윤준호님 1등으로 맞춰주셨는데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처음 이제 입시 설명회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플러스 대학은 졸업 학점 외에도 졸업에 필요한 점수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거 아까 제가 열심히 같이 설명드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답은 비교과 포인트예요. 저희가 비교과 포인트도 꼭 800점을 채워주셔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이번 정답 대상자는 젤리님이 가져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마지막 문제. 이 인형은 저희 한성대학교 마스코트 상상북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다 알렸어.
벌써 이렇게
저희가 <laughs> 말을 하기도 전에
<laughs>
말하기도 전에.
답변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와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질문까지 모두 맞추셨는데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화면 꼭 캡처해서 DM 남겨주시면 다음 주 중으로 상품 지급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2024학년도 수시 입시 설명회를 진행하였는데요. 처음 진행하는 거여가지고 많은 좀 오류가 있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것으로 저희 처음으로 한 <laughs> 2024학년도 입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